안녕하십니까, 송PD입니다.
박팬입니다.
지금 저희가 찾은 곳은 오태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처음 와보긴 하는데 일단은 오태지에 새물이 나오는 곳이 있는 것 같아서 뭐 조행기나 이런 걸 찾아보니까 있는 것 같아서 새물이 나올 것 같은 쪽으로 일단 찾아는 왔습니다.
지금 오태지가 일단은 물이 최근까지 막 10%, 20%까지 막 빠져 있다가 갑자기 찼거든요.
풀이 막 많이 자라있고 좀 애매해서 진입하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한번 찾아 들어가 보고 한번 오태지가 어떤지 또 오실 때 좀 참고하실 수 있게 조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고기를 잡는 것보다
오늘은 필드를 보러 온 거죠 뭐.
필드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laughs> 가시죠.
와, 어리버리 새물이 계속 나오고는 있습니다. 앞에 낚시하시는 분도 한 분 계시거든요. 오! 저 끝에서 뛴다. 저는 여기 오니까 좀 topwater를 많이 치고 싶은데 반대편에 사람도 계시고 이쪽에 보면 풀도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일단 섀도우으로 buzzing부터 잘 던져지는구만요.
진입이 딱 앞에까지만 되네.
아, 진짜? 아, 반대편이네.
그래서 건너편에 딱 계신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장화 신었으니까 좀 앞에까지 갈 수 있긴 한 것 같고.
그래? 여기까지밖에 못 오네. 여기는 앞에 물이 깊은 것 같다, 어째? 야, 물이 맑다, 여기. 와, 치어들 봐. 새물이 나와서 그런지 이쪽은 확실히 엄청나게 맑습니다. 이 앞에서 조금 뛰네요.
오케이. 아, 드래기 풀려 있었어.
왜?
드래기 풀려 있었어. 왔는데.
뭐 잡았다고?
잡았어. 드래기 풀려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 사이즈 괜찮다.
역시, 역시, 역시 chatterbait.
우와, chatterbait구나.
아,
역시 또 chatter박 아니야, chatter박.
Wow, wow, wow.
오,
Chatterbait 첫 캐스팅에.
앞에서 펄떡펄떡 조금씩 뛰던 놈이 얘인가 보다.
그러게. 오, 아니 frog나 이런 게 top에 반응이 없어가지고 지금 chatterbait를 한번
금방 나왔네, 그래도.
던져봤는데 역시 좋은 곳에는 배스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좀 chatterbait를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하는 chatterbait인데 weed guard가 좀 달려 있어가지고 웬만한 장애물이 있는 곳에서 조금 더 사용하기 괜찮겠죠? 그래도 시작부터 한 마리 나와주고 아주 좋습니다. 30 후반 정도 될 것 같네요. Yes!
아, 여기 수몰나무도 있고 딱 좋은데.
아, 밑에도 막 육초 엄청 막 잠겨 있고 그래. 아, 나 저기 딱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갈 수가 없어 지금.
<laughs> 던지고. 그러니까.
그럼 좀 옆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 밟고 가고 싶은데 깊네.
근데 들어가기가 힘들 것 같아.
요 나무 있을 것 같거든?
그 나무도 있을 것 같아.
이 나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공략해야 되지? 그냥 던져봐? 아, 바로 걸리네. 이쪽 새물 나오는 쪽에서 한번 해봤는데 한 마리 잡고 반응은 좀 있어요. 근데 지금 진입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디 반대편으로 가볼까? 어떻게 할까?
반대편 조금 더 본류 쪽 한번 나가볼까요? 근데 이게 어디 탈 수가 없어.
반대편으로 이렇게 다.
연안으로 타고 나갈 수가 없어 지금.
그러니까 이쪽도 마찬가지야 지금.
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좀 내려가 볼까 했는데 그럼 이쪽으로 타서 한번 나가보자.
애매하다.
혹시 길이 있나?
네.
자, 지금 저쪽에서 저희가 했던 곳인데 반대편으로 해서 좀 볼류권 한번 쳐보려고 좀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중간에 길이 있죠? 자, 필드 돌아다니면 이렇게 길이 다 있어요. 여기는 와, 여기 수심이 꽤 나온다. 야, 여기 밟고 들어간 흔적이 다 있네요. 이 앞에 배스 이자들. 어우, 연안에 배스 많이 있네. 안에 육초가 조금씩 삭은 것들이 있고, 아, 여기가 원래 논둑같이 길이었나 봐요. 여기까지 물이 차 있네.
육초들도 많이 잠겨있고 나무도 있고 해서 요번에는 shad worm으로 buzzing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태지 오시는 분이 계시면은 장화는 꼭 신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탑에 오늘 반응이 없는 건가? 있으면 딱 때려줄 것 같거든요. 오른쪽 나무도 있고 여기도 여기 살짝 수면 안으로 내려서 천천히 retrieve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 보시다시피 요 밑에도 육초가 쭉 많이 잠겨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저 안쪽에도 이렇게 다 잠겨 있을 것 같거든요.
반응이 없네. 있을 것 같은데 반응이 없어요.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에서 얼핏 봤을 때 안쪽으로도 buzzing이나 frog 하기 좋아 보이는 포인트들이 좀 보였거든요. 여기는 frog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섀도우도 buzzing을 하고 싶었으니까 buzzing용 frog로. 여기는 무조건 뭐라도 한 마리라도 꼭 나와줘야 될 것 같은 딱 그런 포인트거든요. 포인트는 너무 좋아 보이네요, 여기도.
조금 먼 쪽까지 해서 한번 쳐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슬쩍슬쩍 뛰는 것 같기도 하고. 요 앞에 좀 그래도 울렁울렁 한 번씩 뛰는 것 같던데. top도 때려봤고 중층도 때려봤고 바닥이 좀 어떤가 싶어서 바닥도 한번 살짝 긁어보고 가는데 바닥에 느껴지는 게 없네요. 다 뻘 같은데? 육초들이 계속 감겨서 그런가? 밋밋하네요, 바닥이. 커버 쪽으로 좀 붙지 않을까. 커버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새물 나오는 곳, 여기서만 박PD가 한 마리 잡고 또 여기서 낚시하시던 분이 좀 작은 사이즈로 좀 많이 잡더라고요. 이쪽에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본류 쪽으로 가면 조용하더라고요. 근데 수심이 여기 뚝 떨어져 가지고 왠지 좋아 보이지 않을까 했는데 없고, 그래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길을 모르다 보니까 그냥 차 타고 쭉 살짝 살짝 돌면서 좋아 보이거나 진입할 수 있는데 그런 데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오, 커버가 아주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커버가 많아서 텍사스 리그로 시작을 해보고 있습니다. 빽빽해도 들어와 있는 애들은 또 들어와 있겠죠, 배스들이. 근데 사실 너무 포인트가 좀 비슷비슷해서 어디를 공략해야 될지 조금 힘들긴 한데, 여기 탐색의 개념으로 한번 빠르게 빠르게 넣었다 뺐다 여러 군데를 해보고, 그리고 다른 데로 다시 이동을 하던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좀 여러 군데를 가보려고 해서 너무 여기서 시간을 많이 뺏기면 안 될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top도 없고 중간도 없고 바닥도 없고 커버에 있지 않을까. 여기 뭐 이렇게 커버가 너무 크네? 아, 여기 지금 낭떠러지라 여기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 뚝 떨어지는데? 이 직벽이네, 직벽.
여긴 뭐였을까? 지나가다가 나무들이 이렇게 다 쓰러져 있는 거 보고 잠깐 섰는데, 이런 것도 한두 개가 있어야지 커버지. 잔뜩 박혀 있으니까 모르겠네. 던질 수 있는 데만 조금 몇 번 던져보고 또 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 노싱커를 던져봐야 되나? 저 6초 있는데. 오케이, 물었어요. 오케이. 아우! 아우! 통 치고 통 하는데 6초 있네. 좀 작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입질이 정확하진 않아서, 좀 뭐야, 블루길일 수도 있고, 그래도 6초 근처에 있네요. 6초가 조금 나와 있는데.
저 밖에 있나? 밖에 있나 애들이? 최대한 멀리 던져서 저 밖에 엣지라인. 조금 모자라. 조금 모자라.
와, 오늘 풀과의 전쟁이야 뭐야. 야, 이거 뭐냐 진짜. 6초 같죠? 6초가 어마어마하게 잠겨 있는데 오늘 이상하게 6초에는 별 반응 없었거든요. 새물이 나오는 곳에서 topwater, 뭐 중층, 바닥까지 한번 노려봤는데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커버에 좀 어디 박혀 있나 싶었는데 눈에 띄는 커버가 많이 없어요. 맨 6초만 좀 잠겨 있고, 그리고 지금 6초들이 굉장히 빽빽하게 박혀 있어서 야, chatterbait를 써도 한계가 있고, 그렇다고 버징에 물지도 않고. 그러면 또 하나 방법은 본류권 조금 나름대로 장타를 쳐서 바닥에 좀 은신한 놈들, 그거까지 한번 노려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수심이 조금 깊은 데를 한번 찾아가고 싶은데 왠지 조금 깊은 데로 가야 될 것 같단 말이지. 여기 한 자리 있네. 오케이! 와, 입질 받았어, 입질 받았어. 씨. 프로그 지금 한번 때렸거든요. 와, 먹지 못했어. 먹지 못했어. 자, 다시 한번. 먹지 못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먹고 빨려 들어가는 느낌까지 받았는데, 와, 그래도 이쪽 수초, 이쪽에 잠겨있는 육초들에는 생명체가 있네요. 그래도 frog도 한번 때려주고, 이번에는 조금 다른 형태의 frog로 조금 pinpoint가 될 만한 곳에서는 조금 스테이를 주고 오래 보여줄 수 있도록. 아, 또 먹었어. 방금 또 입질했는데 이번에는 저 엣지라인 뒤에서 입질했거든요. 아, 수초만 생각하고 빨리 감다 보니까 또 먹질 못했어요. 다시 천천히.
자, 이제 육초 사이를 노싱커로 육초랑 지금 육초가 보이는 그 경계 사이 있으면 있지 않을까. 지금 뭐 육초가 잠긴 지는 얼마나 된지 모르겠지만 뭐 상황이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 오, 배스, 아, 드디어 배스 한 마리 봤다. 배스 한 마리 봤어요. 근데 요 노싱커를 촉 던지니까 탁 쳐다보더니 바로 튀었거든요. 연안에 있어. 그러면 요 지금 커버가 여기 넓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끝자락 들어갈 데가 있나 근데? 있죠. 이렇게. 아유, 아유, 작나봐요. 작어. 떨어지자마자 바로 먹었는데, 아이씨,
아, 여기서 frog로 입질을 한 3번이나 받아가지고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어떤 녀석인지. 다시 기회를 주지 않네요. 다른 데로 이동해서 다른 포인트는 어떤지 상황이 한번 다른 곳도 가보겠습니다. 아, 아쉽네. 여기 한 마리는 얼굴을 볼 것 같았는데 아휴, 아쉽습니다. 백도 나고 이동해야겠네.
더워가지고
설레임 하나 사 먹고 왔습니다.
설레임 좋죠. 그래서 제 방 쪽 옆에 왼쪽 골창 쪽인데 지나가다 보니까 또 좋아 보여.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뭐 잡는 목적이 아니고 여기 이렇다, 수위는 이렇다 정도.
아, 더워.
한번 가보시죠.
수위는 이렇습니다.
아, 타고 갈까? 아?
다 갖고 가자. 안쪽으로 들어가실 거죠? 저는 그럼 우측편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도 길이 있네. 여기도 약간 석축처럼 인공 석축이 조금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들려봤거든요. 일단 텍사스 리그로 한번 앞에부터. 오, 수심이 꽤 깊네. 텍사스 리그로 지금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커버 안쪽에 배스가 있는지.
반대편에서 봤을 때 어디 분명히 돌더미가 있었거든요. 아, 그렇지, 여기 있네. 지금 박 PD는 저쪽에 보이는 석축 라인을 지금 타고 있고, 저는 그 반대편에 왔는데 여기에 살짝 석축이 있어요. 여기도. 오케이, 바로 물었네. 어? 뭐야? 도덩도덩 하더니. 일단 이쪽은 드디어 드디어 6초대가 없어졌어요. 이쪽도 물새가 엄청 좋네요, 여기. 오, 일단 해가 뒤쪽에 있어가지고 너무 좋긴 하네요. 이쪽도 지금 보니까 이쪽은 오, 물색도 되게 좋아요. 살짝 뿌옇고 지저분한 거 없이. 앞쪽도 한번 2m 이상은 나올 것 같거든요. 2m 이상? 굉장히 좋아 보이는 곳인데, 지금 이 위쪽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싶은데 중간중간 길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잘 한번 찾아보고 오셔야 될 것 같고, 여긴 정말 괜찮은 데 같거든요. 지금 저쪽 좀 먼 곳에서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드베이트로 좀 중층까지 쳤는데 저기까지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들어가 보고 나오면서 바닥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바닥엔 좀 있을런지 좀 그래도 여기서부터는 여기 좀 큰 바위들이 좀 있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좀 잔돌이 시작되는 구간이거든요. 요 경계면도 한번. 여기 엄청 좋은데요. 지금 오늘 오태지 중에 제일 좋은 포인트 같은데 배스가 없으면 의미가 없죠. 이쪽부터는 좀 육초가 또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오케이. 아, 오케이가 아니라 봤는데 20cm짜리가 이거를 물어 뜯겠다고 뒤에서 계속 쪼고 앉아 있네요.
아, 오늘 저런 것들만 입질만 계속 받네. 오태지 어서 박피디가 그러는데 조행기에 뭐 저번 주에 뭐 육자, 누가 육자가 나왔다고 막 그러던데. 조금 앞쪽으로 또 이동을 해서 이 안쪽은 물이 차도 조금 장화 신으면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장화를 꼭 신고 오시길 바랍니다. 어우씨, 뚝 떨어지네. 바닥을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연안 쪽부터. 아, 보니까 연안에는 맞는 것 같아요. 연안에는 지금 다 짜치만 있고 큰 놈들은 좀 뒷선에 빠져 있는 느낌? 으아, 돌아가야겠다. 씨. 아, 여기 이 포인트는 한번 공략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엄청 좋은데 포인트. 좀 멀리? 오케이. 물었어. 이번엔 잡았다. 아유, 드디어 한 마리 잡네요. 드디어 한 마리 잡네요. 아유, 정말. 이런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 20cm 조금 안 되겠네요. 일자. 이런 애들이 지금 이렇게 계속 쪼고 연안에 돌아다니고 그러거든요. 그래도 웜 쓰니까 얼굴은 보네요. 야, 이거 좋은 포인트인데 이거 어디 있는 거야?
만수위는 아니구나. 원래는 이렇게 다 석축까지 물이 차는 거겠죠? 이렇게 여기까지는. 근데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 워낙 그 전에 너무 저수위라서 육초들이 많이 잠긴 것 같아요. 중간에 장애물이 있는 쪽만. 오, 작은 배스들이 많이 보이긴 하거든요. 밑에도 뭔가 구조물이 턱이 딱 있네. 뭐 이게 밋밋할 줄 알았더니 낚시하는 포인트가 맞는지 낚시하러 한번 들어오셨네. 아우 씨. 아, 방금 먹었던 것 같은데. 루어를 물고 막 제 쪽으로 막 왔었거든요. 아, 근데 사실 저쪽 나무가 하나 딱 멋있게 하나 박혀 있어서 사실 이렇게 쭉 타고 들어가면서 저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역시 좋아 보이는 곳에는 이제 angler분이 이제 먼저 들어가셔서 낚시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처음에 있던 쪽도 그나마 조금 좋아 보였기 때문에 저쪽 다시 가서 저쪽에서 한번 해봐야겠어요. 혹시 몰라서 요 미르 빅 베이트로 한번 큰 녀석들 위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도 물이 지금 생각보다 맑아서 빅 베이트 하기에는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이제 하류로 왔습니다. 하류. 이쪽 앞쪽이 제방이고 제방 옆쪽으로 왔습니다. 아까 제방을 잠깐 어떻게 생겼나 보려고 왔었는데 현지인 분이 여기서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침에 저희한테 해준 말이 처음에 했던 새물 유입구 거기가 제일 좋은 포인트라고 해서 뭐 오태지 오시면 거기부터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물 유입구가 메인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방은 좀 가기가 힘드니까 제방 옆에서 이쪽도 좀 혹시 이제 피딩 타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이쪽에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방을 보면 저렇게 육초가 다 앞쪽으로 나 있어 가지고 진입하기도 힘들고,
아, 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제. 아휴, 남은 시간 바닥을 긁어볼까요? 그러면?
바닥 긁는 건 좋은데 아, spinnerbait 좋지 않은 선택이야.
아, 바꿔야죠. 프리 리그로.
Free rig가 정답이야. 여기 육초를 넘겨쳐서 거기서만 나 좀 하고서 말았거든? 그렇게도 안 나오고 저렇게도 안 나오고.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케이, 사이즈 조금 멀쩡한 거야, 멀쩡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멀쩡합니다. 사이즈가 아주 훌륭해. 이 정도면 훌륭해.
이게 deep crank를 썼더니 묵직하네. 아, 이 사이즈 확 떼는 줄 알았네. 와, 몇이야? 2, 3. 야, 30 좀 안 되네. 안타깝네.
아유, 잡은 게 어디에요.
그러게. 아, 여기가 지금 수심이 되게 깊어요. 그래가지고 크랭크를 좀 들어가는 크랭크를 썼거든요. 그랬더니 한 놈이 또 물어줍니다. 야, 여기도 있긴 있었어. 현지인 분이 여기 사는 이유가 있단 말이지. 아씨, 딱 꾹꾹 하는데 덩어리인 줄 알았어. 딥 크랭크가 손맛이 좋네.
오, 찌립 짜친가? 짜친가요? 이제 아우, 잔챙인가 보다. 네, 잔챙인가 봐. 먹지 못하고 그냥 토토토토토토 계속. 어우, 떨어지자마자 난리 나네, 난리 나. 아주 난리 나네. 아유, 떨어지자마자 그냥 계속 그냥 난리.
<laughs> 그래, 이런 녀석들이지 계속. 야, 웜을 쪼꼬만한 거 쓰니까 바로 때려 오시네. 야, 그래도 웜 쓰니까 손맛 하나 보네. 작은 거 써야 되나 봐. <laughs> 아이고야. 쬐깐한 거 쓰니까 바로 물긴 하네요. 다 이런 녀석들입니다. 연안에는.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했는데 쉽지 않네, 오태지.
물이 찼다고 해가지고 오태지도 한번 들려보고 싶어서 왔는데 시기를 잘못 맞춘 건지 연안에는 거의 뭐 짜치들? 새물에서만 좀 박PD가 그래도 좀 배스 같은 배스 한 마리 잡고.
오히려 물이 조금 더 차야 좋을 것 같아. 커버도 조금 더 많이 잠기고.
아, 오히려?
지금은 이제 진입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오히려 물이 더 차면은 이런 커버가 더 많아져서 더 낚시하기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아, 그런가? 그래도 뭐 지금 현재 오태지가 약간 이런 식이니까 오실 분 있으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재밌게 했어 난.
저도 재밌었어요.
아우, 필드 좋네.
재밌었는데 더워서 힘들어서 그랬지.
그니까.
재밌었어.
아, 재밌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시죠?
부럽다.
손맛 많이 보셨잖아요, 오늘.